안녕하세요. 바람과 타이어 바람입니다. 자, 지금 또 후라이를 해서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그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아, 이제 그만하자. 음, 그만하자. 아이, 이 정도면 됐다 이제. 음, 간단하게 할 걸 이렇게 정성을 들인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많이 어쨌거나 하여튼 손이 많이 가게 했, 했으니까. 자, 오늘 제목은 아, 카레 스파게티하고 짜장 스파게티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짜장면하고 카레면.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식을 한번 하는데 짜장부터 해볼게요. 아, 짜장이 많이 굳었어 지금. 시간이 꽤 돼가지고요. 근데 아주 맛있게 하느라고 잘 놓습니다. 아주 간도 잘 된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풀어가지고 좀 저거한데 뭐 맛있으면야 뭐 상관이 있어요. 그죠? 붉은색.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또 고객님들 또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 우리 바람님들. 음. 자, 아, 자, 아, 자, 한입 하세요. 비에 피망 한 덩어리 있습니다. 한 동그라미. 자, 아, 자, 음, 역시 짜장면이 엄청 진합니다. 와, 어, 짜장이 장난 아닌데요. 엄청 진해요. 음. 자, 아, 자, 아, 음, 음, 맛있어요. 지금껏 단무지 공수. 음. 김밥집에서 세 줄 김밥 사고 그 아줌마가 정성스럽게 싸주신 단무지. 단무지 이거 볶아 먹고 나면 큰일 납니다. 그, 그 아질산염인가 그 발암물질 나와서 안 좋대요, 몸에. 단무지는 무조건 짧은 기간에 드시고 오픈한 다음에 빨리 드셔야 돼요. 그리고 차갑게 드셔야 되고 뜨겁게 드시면 그 발암물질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명심하시고 단무지. 음. 근데 많이 뭐 발암물질 들어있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허용치 안에는 돼 있어서 그건 상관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알아봤죠 또. 단무지 가지고 엊그저께 또 살짝 찍었잖아요. 그 단무지에서 옛날에 뭐 안 좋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느라고 쓰느라고. 자, 자, 한잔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바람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오늘이 어, 십일월 이십날, 십일월 이십날 지금 현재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저녁. 자, 자, 수고 많으셨고 한 잔 쭉 들이키세요. 자, 위하여. 아, 와, 면이 좀, 좀 따뜻하고서 저거 있으면 좀 더 훨씬 낫을 것 같은데. 둘을 같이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반 떠서 반하고 반은 이거 남겨놓고 해서 그나마 시간 단축 반으로 줄였습니다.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서 묶어서 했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도. 음. 이 감자가요, 그렇게 맛있어요. 이게. 감자, 감자 두 개죠? 한번 드셔보세요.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짜장에 들은 감자만큼 맛있는 게 없어요. 아, 아, 아. 역시, 음, 감자는 배신이 없어. 음, 맛있어요, 감자. 고기를 안 넣었어요. 고기 대신, 어휴, 아휴, 고기 대신 표고 넣었습니다. 표고. 이거 드리기가 좀 그런데 감싸가지고 드릴게요. 자, 음. 어차피 상은 깨끗해서 하루도 수십 번 닦는 상이라서. 예, 자, 아, 아, 자, 진짜 뻥 요만큼 먹어도 되고 돼지고기보다 표고버섯이 더 맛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표고버섯은 소고기 같아, 맛이. 제가 두툼하게 썰었거든요, 일부러. 아까 보셨죠? 가끔 표고에 세 조각, 네 조각밖에 안 냈어요. 이거 보세요. 음. 아, 아, 표고 들어갔어요, 뒤에. 숨었어요, 뒤에. 아, 돼지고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음. 어.
꼬리를 잘랐는데 표고버섯 꼬리가 들, 들잖아요. 딱딱한 게 씹혀요. 조금. 아, 자른다고 잘랐는데 덜 잘렸어. 이거는 천상의 오늘 이거는 약수물이 아니라 천상의 뭐랄까 생명수, 생명수. 그냥 천상의 생명수라고 그럴게요. 천상의 생명. 이거, 이거는 저거예요. 참고로 저거 콩물이에요, 콩물. 천상의 생명수입니다. 콩. 콩물. 아까 소금 뿌린 거 보셨죠? 아우, 이게 또 때로는 커피가 더 맛있을 때가 있어요. 고소합니다. 아. 콩물국 있잖아, 아까 지금 그, 그 삼육 나오는 거. 그, 싸요. 근데 맛있어요. 그걸로 콩국수도 담가 먹고 여름에 이제 시원하면 이러면 이렇게 음료수처럼 이렇게 먹기도 해요. 근데 괜찮아요. 맛있어요. 예. 자, 아, 이거는 좀 이렇게 놓고 이거 이따가 한번 볶을게요. 한번 볶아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던가 할게요. 짜장면. 얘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야, 씨. 카레. 카레 스파게티. 예. 벌써 딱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음. 자, 아. 자, 아, 카레 스파게티입니다. 자, 아. 와. 짜장보다 더 맛있는데요, 카레가? 음. 향이 막 장난 아닌데요? 아. 카레 구 점, 이제 팔 점. 와, 카레 맛있는데요? 되게 감칠맛 많이 나요. 감칠맛이 장난 아니에요. 짜장보다 더 많이 나는데 감칠맛이. 그 영향이 아마 감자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 감자, 감자. 얘도 감자 똑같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아, 자, 감자 두 개 들었습니다. 자, 감자 두 개, 뒤에 보이시죠? 감자 두 개. 자, 감자 두 개. 아, 아, 떨어졌다. 감자 한 개. 아, 음. 어우, 감자가 진짜 고소한데. 아까 말하려고 들기름에다 볶았잖아요, 그냥. 그죠? 기억나시죠?
자, 아침에 이거를 물로 안 헹군 이유가 미끄러지면 양념이 안 배잖아요. 그죠? 면이. 그래서 일부러 물을 안 묻힌 겁니다. 찬물을. 그대로 놔서 이렇게 잘 스며들게 만들려고 이렇게 일부러 한 거예요. 예. 근데 저 사람 왜 물 안, 물에 안 묻히나. 음. 얘도 맛있고 카레 더 맛있고. 음. 음. 아, 이거 맛있는데 카레하고 이게 짜장이랑 먹으니까 궁합이 잘 맞아요. 자, 아, 아, 갓김치입니다. 아, 이거, 이거 궁합이 잘 맞아요. 음. 음. 자, 우리 바람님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예. 열정과 정의, 예. 그리고 희망, 정열, 긍정, 힘, 예. 위하여. 아, 아, 음, 아, 이거 뭐 좋은 거 나왔다. 이거. 감자하고 표가 만났어, 드디어. 감자하고 표가 오랜만에. 아, 감자와 표가 만났을 때. 아, 자.
아, 버섯이 왜 이렇게 탱글탱글 거리냐. 표고버섯 진짜 매력덩어리야, 매력덩어리. 와, 뭐 말이 필요 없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잘 어울려요. 표고버섯이랑 감자랑 카레하고 그러니까 삼합, 카레 삼합. 자, 자, 아, 자, 한입 하세요. 이, 양이 많아요. 커야 돼. 아, 아, 자. 음. 아, 음. 아, 아, 한 감자, 감자와 마늘, 마늘인가 마늘이네. 음, 음, 어, 맛있네. 어, 이게 더 맛있다. 음, 얘보다 더 맛있어. 음, 음, 굿. 한 볶아서 한번 가져갈게요. 짜장면 볶아올까요? 어차피 아무거나 해서 볶아가지고 올게요. 어, 표고 떴다, 표고. 버섯 떴다, 버섯. 자, 아, 자, 표고. 표고 떴어요. 자, 아, 표고 보이시죠? 아, 아, 자.
그러니까 고기가 필요 없어. 음. 이게 하나면 돼요. 음. 일단 뜨뜻한 공깃밥 하나 또 해서 비우면 맛있죠, 그죠? 아, 표고, 표고 감자, 단무지 삼합, 삼합 떴습니다. 삼합, 삼합, 표고 단무지, 감자. 음, 하여튼 궁합은 제대로예요. 와, 음, 짱. 아이씨, <laughs> 자꾸. 음, 이건 뭐 거의 간짜장 능가는, 삼선짜장 짜장을 능가는 그런 맛이에요. 와, 내가, 내가 했지만 나도 감탄스러운 맛이에요. 음, 이건 좀 만족스럽네요. 음, 이 정도만 해주면 뭐 여러분이나 저나 굉장히 만족할 것 같아요. 자, 천상의 생명수 한잔 하세요. 자, 아, 짠. 콩국물이다. 콩국물. 막걸리가 아니라. 아, 얘네하고도 어울려. 왜냐면은 얘네가 기름지잖아요, 그죠? 근데 이 콩국물이 좀 싹 이렇게 헹궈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가셔주는. 예. 콩쥐 단백질이니까. 그 단백질을 콩, 콩, 저, 저, 콩, 지방을 단지, 단, 단백질이 쓸어낸다 그랬나? 예. 청소하듯이 쓸어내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어, 너무 잘 먹었는데요. 여기서는 한 번으로 그냥 끝낼게요. 이, 삼 번 해봤자 인기도 별로 없고 <laughs> 잘 보지도 않고. 그래서 보통 일, 이 회에서 끝내려고요. 그러면 이제 아까 그러니까 먹, 먹으면서 일, 이 회. 예, 그때 전에 준비장 준비 과정은 뭐 몇 회가 되든 상관없는데 준비가 다 되고 나서 사진 찍고 그다음에 먹기 시작할 때 그때 해서 그거 한 번 하면 두 번, 많, 많으면 두 번, 한두 번으로 끝낼 거예요 이제 앞으로. 근데 지금 십구 분이야. 아, 이제 목표가 지금, 지금 삼 분 팔 분 저기 뭐야 삼 분 팔 분인데 아, 하여튼 지금까지 바람과 타이어 바람이었습니다. 저 우리 바람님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어, 또 제가 또 멋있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한테 힘이 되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꾸준히 예, 저 시청해주시고 어, 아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내일 봐요. 안녕.